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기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 공공공이칠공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일 오후 두 시 삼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자, 먼저 지수부터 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뭐 지수가 사실 안정되는지가 체크가 먼저 돼야 되고, 두, 종목은 이제 두 번째겠죠. 자, 그래서 항상 지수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코스피 지수는 현재 이십일선을 다시 재차 좀 탈환해 주려는 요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고요. 음, 지금 현재 이제 기관, 특히 이제 금융투자, 보험, 자, 잠깐만요. 금융투자, 보험, 투신, 그리고 사모펀드, 연기금, 여기서 지금 매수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개인은 소폭 매도하고 외국인들은 천이백오십칠억 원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기관들이 좀 매수를 해줌에 따라서, 어, 지금 이십일선을 다시 재차 탈환해 주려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 코스닥. 코스닥은 현재 이제 뭐 코스피에 비해서는 조금 약한 모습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육십일선 위에서 강보합권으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외국인 기관들이 또 팔고는 있습니다만, 현재 외국인들이 다시 조금 사주려는 요런 흐름들이 조금 나오고는 있어요. 지금 이 곡선이 완만하게 다시 꺾여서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오늘 조금, 음, 강보합 이상의 좀 지수가 좀 회복세가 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지금 그에 따라서 뭐 기아 같은 경우는 현재 외국인 매도세로 인해 갖고 지금 음봉을 어, 가까스로 좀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 지금, 음, 지금 딱히 뭐 기아 관련해서는 이슈가 딱히 뭐 큰 건은 없는 것 같고, 자, 지금 수급상으로는 현재 그래도 이제 기관들이 다시 순매수세로 좀 전환해주는 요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 자, 그래서 연기금이 지금 이거 삼 거래일째 매수가 좀 들어와주고 있고, 기타 금융, 사모펀드, 보험, 금융투자, 외국인들은 계속 이제 매도를 하고 있네요. 자, 어쨌든 지금, 어, 다시 좀 박스권 안으로 좀 들어와 줬다. 박스권 흐름 안으로 들어와 줬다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고무적이긴 하고, 향후 이런 육십일선 저항은 좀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팔만 이천구백 원에서 팔만 삼천 원 구간에서는 충분히, 어, 저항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 그런 점들을 좀 참고를 하셔야 된다. 자, 그 주봉을 한번 볼까요? 주봉, 주봉상으로도 지금 오일선 저항을 받고 있죠. 자, 월봉상은 지금 삼일선 위로 좀 올려주는 요런 흐름들. 어쨌든 애플카 이슈로, 애플카랑 어떤 실적 이슈로 올라왔다가 십만 이천 원까지 찍고 현재 조정권이죠. 그래서 좀 향후 이런 박스권을 좀 치고 올라오기 위해서는 어떤 좀 모멘텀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현재 반도체 부족 문제도 좀 어떻게 풀어나갈지 참 고민이 많을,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참 잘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지금 다시 박스권으로 들어와줬고, 오늘도 어, 추세는 뭐 견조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상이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좀 외국인들도 좀 나중에 들어와 주기를 바라고, 기아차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이렇게 웹사이트 상단에 링크가 뜨게 됩니다. 한번 클릭해 보실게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탭이 있어요. 여기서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 요거를 클릭해, 클릭을 해 보실게요. 하시면 이렇게 소장님께서 어, 무료 추천 종목에 대한 그런 승률이라든지 이런 수익률이 이제 합산해서 나오, 나오게 됩니다. 자, 하나 클릭을 해 보실게요.
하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하시기 전에 유의사항이 있으니까 요거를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가지인데요. 일일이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저희 소장님께서는 한 일곱 시, 오전 일곱 시부터 해갖고 미국 시황에 대한 부분이랑 특이사항, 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댓글로 달아주십니다. 요걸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아홉 시가 되면, 음, 이렇게 추천 종목이 뜨죠. 어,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 자, 수익을 얻게 되면 이제 목표가, 이제 일 차 목표가 도달, 이런 식으로 해갖고, 어, 차트랑 이 호가창으로 이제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행여나 이제 좀 손해가 난다고 하더라도, 어, 이렇게 손절가가 제시가 되고 있으니 요거를 꼭 확인을 해주시고, 어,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은, 어, AP투자연구소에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어, 충분히 받아보실 수 있으니, 어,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오셔갖고 이런 혜택들을, 어, 좀 받아 가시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